아, 그럼 대표님 다음 번호도 하나 골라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8번 할게요.
네, 8번 골라주셨는데 8번.
네, 네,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clears throat> 네. 일산 탄현동에서 온 29살 취업준비생 신현준이라고 합니다.
네.
청년 정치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어서요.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청년 정치는 청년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는 것인지 아니면 청년들의 의견을 정책에 적극 반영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제가 한 10년 동안 2012년부터 제 정치 시작한 이후로 10년 가까이 청년 정치하면 항상 제 이름이 빠지지 않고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오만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은 민주당에서도 저를 중심으로 얘기를 많이 해요. 새로운 정치 신인이 등장하면은 매번 기사 제목이 이렇게 돼요. 내가 이준석의 대항마가 되겠다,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이게 참 안 좋은 프레임인데 걔는 그걸 두고 시작하더라고요. 예. 정치 시작하는 사람들의 첫 일성이 이준석을 내가 상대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또 지고 들어가는 건데 청년 정치라는 단어를 의외로 저는 되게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청년이라는 단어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청년이라는 걸 그룹핑하는 것 자체가 저는 앞으로 많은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이런 생각하거든요. 제가 지금 올해 나이가 38인데 제가 한 10년, 20년 전만 해도 제가 어디 청년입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과거에 저희 아버지 어머니 세대 때 결혼하던 연령대로라면은 벌써 한 초등학교 5, 6학년 되는 애가 있는 연령대가 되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런데 아직 이게 아무래도 취업이라는 게 어려워지고 사회에서 이제 이 결혼 연령대가 올라오고 이러다 보니까 30대 2030을 통틀어서 청년이라고 하는 이제 문화가 정착되면서 이렇게 된 건데, 저는 그냥 제가 그래서 의외로 밖에 나가서 얘기할 때 청년이라는 얘기 안 씁니다. 젊은 세대라고 이야기하거나 그렇게 표현 많이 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청년 정치라는 게 청년인 사람 아니면 젊은 사람이 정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않는 게, 젊은 사람일수록 정치권에서 성과가 굉장히 적었던 건 지금까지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약하다고 생각하고 본인은 배려의 대상자라 생각하고 본인이 그걸 통해 가지고 뭔가 약한 모습을 보여야지만 얻어낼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그다지 진취적인 정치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오히려 그래서 각 정당마다 청년 비례대표라는 사람들 만들어 놓으면은, 제가 누군지 말 안 하겠습니다. 민주당도 청년 비례대표는 아니지만 30대 의원들이 제일 제가 봤을 때는 거꾸로 가는 사람들이거든요, 지금. 아주 민주당의 30대 의원들, 저랑 친한 분도 있지만은 가장 국태 정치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는 분들이 30대인 경우가 있어요. 의원 중에 보면은. 그리고 정의당에도 보면은 20대, 30대 국회의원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 가장 정의당과 안 맞는 사람들이에요. 정의당 그러면 원래 노동자 그리고 대중적이고 이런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데 가장 이념적이고 가장 극소 어떤 수의 지지층만을 위한 그런 어떤 극 radical 여성주의 운동 이런 거 하면서 가는 형태로 진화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 자체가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해요. 자꾸 젊은 정치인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약자의 위치 아니면은 또 아주 특수한 위치로 자꾸 부여해주다 보니까 특수하게 발달해버려요, 사람들이. 예.
예전에 저희 당에서 모 아나운서 출신 국회의원이 한 분 계셨을 때 아주 오래전입니다. 그때 한 10년 더 전 그 의원님이 저한테 한번 하소연하신 적이 있어요. 아니 그때 제 비대위원이었으니까 이 의원 왜 당에서는 나한테 모든 행사에 사회를 보라고 할까? 네. 역할 규정이죠. 그러니까 사람을 이렇게 딱 역할 규정해가지고 그것만 하게 만들어버리는 건데, 청년 정치인이라고 하는 사람, 젊은 정치인 하는 사람들도 당에 가면은 보통 청년 비례대표 이러면서 우쭐거리게 만들어요. 예. 그 다음에 결국 하는 거는 네가 청년 일자리 문제 다 해 뭐 이런 식이에요. 아니 대한민국의 비례대표 국회의원 한 명이 청년 일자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이 왜 비례대표 국회의원 하고 앉아 있습니까? 그 사람이 대통령 해야지. 그러니까 그런 희한한 형태로 정치를 지금 진화시켜 왔기 때문에 똑같아요. 예전에 장애인 비례대표 만들어 놓고 장애인 정책 네가 다 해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아요. 정작 법안 들고 가면 도와주지 않아요. 그냥 그 딱 하나의 표상처럼만 세워놓고 일할 환경도 아닌데 그렇게 떠넘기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 젊은 세대의 정치라는 게 지금까지 그렇게 많이 되어 왔어요. 예, 젊은 사람들 몇 명 그냥 꼭 대표자도 아니고 그냥 여의도 언저리에 돌아다니는 친구 몇 명 이제 의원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네가 청년 대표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은 뭐야 이거는 또 이렇게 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지금까지의 정치 문화가 잘못됐던 거고, 이제 그래서 제가 항상 저는 당대표 된 다음부터 보통 당대표가 되면요, 가장 처음부터 하는 날이 뭐냐면 전당대회 때 나 안 도왔던 인간들 당협위원장 싹 날리는 것부터 시작해요. 예. 예, 그것부터 시작해요. 제가 그걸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근데 이제 더 이상 당협위원장 주도로 이렇게 해서 뭐 당원들을 포섭하고 이런 정치가 21세기에 이제 될 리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협위원장은 당원들이 그냥 좋다고 생각을 하시고, 저는 당원들을 오히려 많이 모으는 걸 제가 많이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정치가 바뀌어 나가는 거지, 꼭 무슨 젊은 사람의 대표를 세우고 표상을 세우고 이렇게 하는 거, 전 큰 의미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오히려 저는 이런 거죠. 이번에 공직 후보자 시험 같은 경우도 저희가 도입하는데 그 시험이 젊은 세대에게 유리한 시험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제가 만약 유권자로서 제가 당원이고 제가 우리 동네 구의원을 뽑아야 되고 시의원을 뽑아야 되는 위치에 있다면은 저는 공직 후보자 기초자격시험에서 젊은 사람이 빠릿빠릿하게 뭐 문제 풀었다고 해서 그렇게 감동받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만약 지역에서 60대, 70대 이상 오래 당을 위해 봉사해온 당원이 그래 당을 시험 본다니까 열심히 영상 보고 공부해가지고 내가 시험 보겠다 해가지고 그분이 진짜 나이 60, 70 되신 분들이 그런 어떤 젊은 세대나 보는 시험을 잘 봤다. 그러면 저는 그 사람한테 무조건 표 줍니다. 저는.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이제 우리가 말하는 능력주의에 기반한 새로운 공천 시스템인 거고, 전 그런 걸 바라는 거지. 뭐 이준석이 됐으니까 젊은 사람 우르르 공천할 거다. 이제 막 가상의 적을 만들어서 싸워요. 뭐 유튜브 이런 거 보면은 이준석이 뭐 있고 항상 주로 등장한 멤버들 있잖아요. 유승민, 김종인, 김무성과 함께 세상을 장악하러 왔다 이런 거.
정작 그런데 유승민, 김종인, 김무성 서로 전화도 안 해요. 예. 이 사람들은 목표도 항상 똑같아. 이 사람들은 결국엔 내각제를 할 것이다. 저 내각제 되게 싫어해요. 예. 유승민 대통령 되겠다 나온 사람이에요. 예. 그 김무성도 자기 대통령 되겠다 했던 사람이 내각제 아무도 신경 안 써요. 근데 항상 이 레파토리. 결국에는 이런 정치 개혁을 하려고 할 때 그걸 엎어버리겠다고 공상과학소설 쓰죠. 예. 세상을 지배하는 그 자기 선거는 잘 못하는데 대통령 후보 될 수는 없는데 이준석을 당대표 만들 수 있는 유승민과, 예. 그리고 뭐 김종인 위원장 뭐 세상을 다 지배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 김무성 대표는 요즘 일산에 사실걸요 아마? 예, 가만히 계시고 여의도 오시지도 않는데 다 모든 건 김무성의 계략이고, 이거 보고 막 신나가지고 당비는 안 내는데 막 유튜브 슈퍼챗도 내고 있고, 이런 비정상의 정치 문화를 걷어낼 때까지는 저는 계속 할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예.
그런데 저는 김현아 당협위원장님도 청년 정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좀 궁금한데요.
네. 네. 네.
혹시 말씀 여쭤도 될까요?
이렇게 요즘 청년들 목소리가 굉장히 높아졌고 또 우리 당대표님께서 신경 쓰시는 게 대선에서 2030의 지지율 굉장히 많이 신경 쓰고 계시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2030한테 뭔가 정치가 다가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정치적 활동을 주도하고 하면서 느끼는 애로점이 하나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청년들이 생업 아니면 알바 또 취업 준비 때문에 이런 과외로 정치적 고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때는 생각보다 되게 극소수예요. 그리고 본인들의 이슈가 생길 때는 막 거기에 집중하지만 나머지에서 정치를 갖고 시간을 쓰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에너지 낭비고 힘들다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우리가 당원을 늘린다고 하셨는데 당대표님이 생각하시는 당의 개혁과 청년들의 목소리를 담는 방법에 그러면 대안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당대표가 돼가지고 그 6월 달에 취임한 이후에 꾸준히 추진했던 게 뭐냐면은 당의 이제 당원 기반이 늘어나게 되면은 그 당의 소통 기능이라든지 정책 기능의 상당수를 온라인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래야지 이제 지금은 그런 어떤 당내 소통 기구나 아니면 온라인 도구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커뮤니티 사이트로 주로 흩어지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 무슨 뭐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각자 의견 교류하고 거기서 하는데 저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당이 지금 원래 사무처 당직자를 그러니까 당의 사실상 직원이죠. 직원을 원래 중앙당에 100명, 지역에 100명 이렇게 두려고 두고 있는데 중앙당에 원래 100명이라 그러면은 그 안에 우리가 잘 보통 생각하는 기획조정국이라는 것도 있고 송무국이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정책국이라는 것도 있고, 우리 당의 그 구조는 아마 한 90년대부터 변한 게 없어요. 예를 들어 회사라는 것은 보통 직제라는 게 세상이 변할 때마다 굉장히 거기에 맞춰서 가야 되는 거거든요. 하다못해 시청만 해도 시장 바뀌면 뭐 국이 신설되고 이렇게 뭐 하고 다 하잖아요. 근데 당은 그런 게 없어요. 당 대표나 이런 사람들이 그냥 가던 대로 가야지 해가지고, 우리 당은 정작 여각을 없애겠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우리 당에는 여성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 정책을 하겠다 그래요. 그런데 이런 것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재조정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중에서 온라인의 비중을 높임과 더불어 가지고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우리 당이 그 자체적으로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고 그렇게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 가야 되는 겁니다. 이번 선거, 우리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지만 선거 보시면은 선거에 있어서 조직의 비중은 줄어들고 미디어와 홍보전의 영향이 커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에 우리가 적절히 대처하지 못했기 때문에 정권을 내줬던 것이고, 지금도 우리 당의 상당 부분은 조직이라는 것이 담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조직 선거 논리라는 게 얼마나 허접한 거냐 보면요, 이런 거예요. 미용사 협회장이 와서 박수 치면은 그래 우리 미용사 50만 표 얻었다 이거예요. 이게 당의 선거 치는 방식이라니까요. 미용사 협회장이 와서 박수 치면은 미용사 협회가 우리 지지했습니다. 50만 표 얻었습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정신 나간 선거 방식을 지난번에 그 총선 때는요, 뭐였냐면은 제가 그때 황교안 대표 있을 때 지도부에 제가 최고위원을 같이 들어갔었는데, 지도부회의의 최고위원회면은 지도부의 최고 전략회의인데 거기 나오는 얘기가 그런 거예요. 아, 내가 어제 갔는데 문재인 좋아하는 사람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겼어. 이런 거예요. 맨날 그런 사람만 만나고 다니니까 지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때 여론조사 보면 대한민국의 절반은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데 그 하필이면 우리 당의 최고위원 만난 사람들은 다 문재인 싫어한다는 겁니까? 평소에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선거를 완전히 탈피해보려면은 당협도 기존의 지역에서 조직을 상당히 바꿔야 될 거다. 저도 이제 지역구 선거 치러보고 하지만은 제가 진짜 지하철역 앞에 서가지고 매일매일 인사해도 하루에 새로운 사람 100명 만나기 쉽지 않아요. 예. 그런데 적어도 이런 게 있죠. 지금 졸업 시즌이잖아요. 이제 초중고 졸업 시즌이잖아요. 저는 제가 상계동에 있으면서 중고등학교 졸업식 때 되면은 인스타그램을 싹 털어요. 예. 그러면 무슨 고등학교 치면 그때 졸업식 사진 쫙 올라오거든요. 다 친구 신청 걸어요. 예, 그러면 그럼 이거 뭐 하는 사람이지? 이러면서 이제 하는데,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은 어쩌면 우리는 상시적으로 선거가 아닐 때도 그 역량을 늘려놓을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당협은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자, 인스타그램에 가면요. 지금 제가 유튜브 기반으로 선거하는 사람들이 제일 멍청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구독자 한 100만 명 되는 사람, 이런 사람들 가끔 가다 보면 자기가 무슨 지역구에 영향력을 발휘한다고 당협위원장이나 국회의원들한테 야 니네 내 방송 출연시켜줄게 이러면서 하잖아요. 100만 명짜리 채널에서 지역구 250개니까 나눠봤자 한 3, 4천 명밖에 안 봐요. 그리고 그 대부분은 전부 다 아마 보수 중에서 극보수 성향인 사람들. 예, 진짜 가만히 놔둬도 우리 당 찍을 사람들.
그 방송에 나가가지고 이제 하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그런 허무함, 100만 명 채널에 나가도 그 정도예요. 보통 한 지역구 단위가 20만 명 정도 되는데 그 안에 3, 4천 명한테 그것도 극보수 사람들 휘둘리기 시작하면요. 자, 제가 당대표 된 다음에 저한테 가장 많이 공격해 들어온 사람들이 뭐냐면요. 왜 이준석이는 민주당 공격 안 하냐 이거예요. 근데 지금 잘 검색해 보시면요. 6월부터 제일 민주당 공격 제일 많이 한 게 저예요. 그들이 말하는 건요. 왜 유튜브식으로 공격 안 하냐는 거예요. 나가서 왜 머리 안 깎냐는 거예요. 왜 드럼 치지 않냐는 거예요. 왜 그래 문재인 XXX라고 안 하냐는 거예요. 근데 그거 했으면 지금 우리 당이 이렇게 있겠어요? 예. 막 그러니까 예전에 그래가지고 우리는 탄핵 이후에 아무리 어려웠다 그래도 결국에는 그런 극단적인 일부랑 손잡기 해가지고 종교인들과 손을 잡고 그 다음에 유튜버들이랑 결탁해가지고 선거 치르려고 그러고. 제가 이거 한 말씀만 드릴게요. 아마 우리 당원들이 들으면 충격이겠지만은 유튜브에서 했던 선동 중에 뭐 부정선거도 있고 많지만은 가장 황당한 선동이 뭐냐면요. 보수와 진보라는 단어가 나쁘기 때문에 우리는 우파라는 단어를 써야 된다 해요. 예. 그래서 좌파 대 우파의 대결로 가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거예요. 그거야 자기들 생각이죠. 또는 60대 이상 정도의 생각이죠. 동네 나가가지고요. 딱 가가지고 음식점 같은 데서 아, 우리 우파가 이러잖아요. 그럼 옆에 있는 사람 전부 다 극우라고 생각해요. 그게 현실이에요. 근데 그걸 몰라요. 왜냐? 유튜브에 있는 사람들끼리는 그게 맞는 줄 부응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 우린 우파야 이러면서 아, 애국 우파 이러면서 우파 이러면서 하고 있거든요. 길거리 나가 나 우파야 하는 순간 다 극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괴리를 벗어나야 되는데 끝까지 벗어나지 못합니다. 예, 지금 이런 형태의 선거가 계속되면은. 그래서 이번 대선에서는 그걸 바꿔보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는 거고, 그게 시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젊은 세대나 아니면은 또 호남같이 저희가 지금까지 지지를 못 받았던 곳에 지지가 오고 있는 거예요. 예. 우리가 누군가가 검찰개혁 이러면 미친 이런 하는 거랑 비슷한 것처럼 나는 우파요 그러면 극우 이렇게 나와요 사람들은. 근데 그걸 우리는 너무나 당당하게 자신 있게 열심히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않으면 이깁니다. 예.